안녕하세요. 아이디어킴입니다. 오늘은 후방 카메라를 셀프로 설치해 보겠습니다. 셀프 설치 완료된 상태입니다. 동작은 잘 되고 있습니다. 먼저 가니쉬를 탈거한 후에 드릴로 뚫습니다. 플라스틱이라 생각보다 엄청 잘 뚫립니다. 뚫려진 구멍 속으로 구입한 후방 카메라를 넣습니다. 이때 카메라 구입 시 함께 온 양면 테이프도 붙여주고요. 뒷면에 가니쉬 뒷면에서 너트를 이용해 조여줍니다. 너트도 카메라 구입 시 같이 따라옵니다. 트렁크 부분에 있는 구멍을 이용해서 선을 넣고요. 그 선을 다시 타이를 이용해서 저렇게 묶습니다. 이 부분은 트렁크 왼, 왼편에 있는 부분입니다. 타이가 없으시면 검은 테이프로 감아도 됩니다. 트렁크 안쪽 깊은 곳에 저런 구멍이 있어요. 저런 구멍으로 철사나 긴 쇠꽃, 꼬챙이로 집어넣으면 이렇게 뒷좌석으로 나오게 됩니다. 비디오 잭이 커서 들어가지 않는군요. 드릴로 조금 구멍을 넓혀줍니다. 저 쇠꼬쟁이는 철사나 아니면 옷걸이 또는 제 경우는 와이퍼에서 떠낸 철사입니다. 못 쓰는 와이퍼를 이용하면 됩니다. 그리고 비디오 잭이 저 구멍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드릴로 뚫었고 그 넓혀진 구멍을 통해서 쑤셔 놓으면 됩니다. 쑤셔 넣고 빨리 앞좌석, 아, 운전석 뒷좌석 등받이를 벌려봅니다. 벌리면 거기에 철사가 나와 있어요. 당겨, 당기면 노란 비디오 잭이 함께 달려, 달려 나옵니다.
이 단계까지 하면 거의 반 이상은 다 한 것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두고 다시 뒤로 가서 트렁크, 트렁크 쪽에 있는 선 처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트렁크 뚜껑 아랫부분을 원래대로 만들어 놓습니다. 이제 트렁크 뚜껑 아랫부분은 이제 완료되었고, 다시 트렁크 하단 부분 후미등, 후미등을 후미등 쪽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. 후진등에 연결된 전선의 두 가닥을 살짝 칼을 이용해서 벗겨냅니다. 이 벗겨낸 부분에 카메라 두 선을 연결합니다. 카메라에 보면은 검은색 선과 빨간색 또는 뭐 다른 색일 수도 있습니다. 검은색끼리 먼저 연결하고 나머지는 색깔이 다르더라도 연결하시면 젠더를 이용해서 비디오 단자와 내비게이션 단자를 연결해 줍니다. 후방 카메라 구입 시 젠더가 포함된, 어, 포함된 제품도 있고 따로 젠더를 구입해야 되는 제품도 있습니다. 기어를 후진, 전진, 중립 반복하면서 시험해 봅니다. 이때 브레이크를 밟고 밟은 상태에서 시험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선은 이 라인을 따라서 숨기면 됩니다. 의외로 저 틈새가 잘 벌어집니다. 칼이나 드라이버를 밀어 넣어도 잘 숨겨집니다. 손가락을 이용해도 가능합니다. 보이는 이 라인을 따라 선을 잘 숨겨줍니다. 이 라인을 따라 선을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면 잘 들어갑니다. 생각보다 쉽게 들어가, 들어갑니다.
이 부분은 운전석 왼쪽 아랫 부분입니다. 이 부분도 쉽게 들어갑니다. 제가 한 손에는 카메라를, 한 손에는 작업을 하고, 한 손으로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렵게 들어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쉽게 잘 들어갑니다. 영상에는 없지만 안전벨트 쪽에도 잘 숨기기 위해서 앞부분 선을 다시 뜯어서 뒷부분부터 다시 했습니다. 자, 최종 점검입니다. 잘 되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쉽죠? 쉬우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의외로 간단합니다.